울지마 바보야.
아, 창민 씨 해인 된다고 머리 자르고 왔네.
아.
나도 보여줘.
아, 근데 너 진짜 아니라고.
얘 왜 이래?
해줘라. 해줘라. 해줘라.
와줘서 고맙다.
철민이 형 카톡으로 쏴줄게.
어이 어이
자제해주세요.
어이 어이.
이거 있었다.
영상.
말아주세요.
저번 주부터 계속 이거 다시 해달라고. 내가 기분 좋으면은 내가 아침에 지금
거기가 백지야.
너무
따라할 때 남편 대단하다고.
너무 좋아.
데뷔.
어떻게 나왔나?
미용가위.
미용가위요.
내일 시간 되면
나 그래서 나
왜? 어, 뭐야?
나도 하면서 안 돼.
보여줘. 아유.
뭐야? 뭐야? 아, 거울이야?
와.
대박.
연출력.
와. 천재 진짜.
살짝 화장품 광고 같은데.
오늘부터 주세요. 유정.
칼로리는 많네요.
장난 아니고
아니지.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아, 잠깐만.
다음 주에
자리에 착석해주세요.
만만치 않아.
완벽해, 완벽해. 호식이 형 완벽해.
역시.
오늘은
호식이 형 아니야, 호식이 언니야.
호식 언니!
안 먹은 거야?
누나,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호순이 형. 아, 호순 씨?
호수씨?
어, 이거.
이거 내가 아는 사람 강아지 이름이 호순이.
이거.
어떻게 잘 맞춰.
나 이거 좋아해. 아, 맞아, 맞아. 나의 엄마와 상대가 나타났다.
언니 족발 먹었어?
시작하자.
사진은 달걀 기술처럼 나오는데?
어떻게 족발을 반을 나눠서 먹어?
아니야, 아니야.
1인 1족발이지. 네, 족발 사갖고 올까요?
네.
아, 그래요? 혼나, 매니저님한테.
아무것도 안 봤는데?
마늘 족발?
아무것도 안
장 족발?
양족발, 양족발.
족발은 양 족발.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거기에 족발집이 없어.
1120 831 406 1120 1120 830 412 1120 830 412.
우와.
아니야. 언니 이거 비싸서 못 먹고 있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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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내가 뿌린 거야, 이거. 아직도 안 샀어? 잃어버린 거 아니지?
아니야.
소연 언니는 진작에 먹은 거지.
언제 먹을 거야?
근데 나는 이슬 치킨 좋아해.
아, 그럼 치킨 없어.
그러면 교촌 치킨을 좋아해.
교촌치킨? 어? 나 지금 허니콤보 하나 있는데? 아, 어제 먹었잖아. 어제 먹었어.
엊그제.
언니는 아, 아니야.
교촌치킨? 여러분
마음만
하루에 60마리만 튀긴다는 그.
그러면 뿌리크 나 먹어도 돼?
야.
그건 안 돼. 왜냐면 나한테 선물해준 거라서.
그래.
나랑 같이 먹을래? 그래. 아니야. 전화해.
뭐라 했어?
너 전화번호
하루에 60마리만 튀기는
아니,
배고프다는데?
네, 전화번호 0514 03.
0514.
야,
니가?
언니 니가 물어봤어.
아.
다 했어.
누나 얼굴에 둥둥 떠다녀요.
너무 좋아.
아, 뭔가 말린 느낌인데.
아니야, 너무 잘하고 있어.
자, 여러분, 우리 팬사인회가 끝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내 목소리 들려 근데?
마이크 어디 잘 들려, 잘 들려.
근데 이제 우리가 특별한 걸 또 준비했어요. 과연 뭘까요?
우리가 활동할 때 비하인드 사진들을 많이 모아놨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질문 같은 것도 받아서
그럴 거면 올리지 말걸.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왜 혼자 마이크 없어?
여기서 보면서 할 거예요. 시작할게요.
아, 저거 올리면 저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뽑아주는 거 아니야? 뽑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동의.
진지한 건 아니니까.
어떤 사진이 나올지 궁금하죠?
네.
궁금하지?
그러면은 순서는 멤버 한 명씩 질문을 봐서 뽑아서 답을 해줄 거예요.
뭐야 이 설정샷 뭐야?
영상이 진짜 야 이거 캠 어떡할 거야?
와 이거 뭐야 완전 설정샷.
귀여워.
어, 저거.
근데 이거 다 안 본 사진들이 있어?
나 저거 안 봤어.
이런 거 안 본 사진.
나 다 모르겠다. 여기 이게 다 같은 사진 아니야?
이렇게 질문 이렇게 하나씩
잘해도 되지?
이거 소연아.
언제 봤지?
저거 태원 아니야?
근데 질문이 사진을 나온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질문이?
아, 근데 이거를 와!
우와! 빨라 빨라 빨라!
아, 예뻐 예뻐!
하트 눌러줘.
와 이거 봐. 이거 채원이다.
헐.
하트 하트. 아니 X를 누르.
하트 눌러줘.
근데 질문 어딨어? 질문이 없는데요?
여기다 여기다.
소연 언니.
이거 클릭해볼까요?
야, 뭐 할래?
이번 정규에서
각 멤버마다 다른 장르의 개그를 보여줬는데 도전해보고 싶은 다른 장르는 있나요? 소연이? 이거 단체로? 단체로 할까?
응.
다른 장르. 저 그런 장르 해보고 싶어요. 살짝 몽환적인 거.
하나, 둘, 셋, 넷. 근데 저 마이크 주시면 안 돼요?
아,
맞아. 아니야, 저기 아, 그래요?
이거 열려 있어.
아까 내가
한부용.
열려있는 거 맞아요? 안 나오는데 소리가?
아, 내 거 나온다.
선생님 딱이네.
아, 이렇게 하고. 아, 저는
안 나온다, 이거.
언니는?
나 몽환적인 거.
너는?
저는 언니들이 하고 싶은 걸 따르겠습니다.
하고 싶은 게 없어.
없나 봐요. 아니, 없었던 걸로 그냥 얘기해가지고 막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좀 강렬한 거?
왜
저는 미디움 템포 R&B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아련한 거. 그 가을 감성으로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런 거.
이분 다리는 아닐걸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세훈이잖아.
그 겨울동 아니에요?
샤이닝 스타.
아, 근데 그러면 안 되고 머리카락, 이거는 머리카락을 해드려야 돼요.
아, 체험할 수 있어. 체험하자. 아련한 아, 머리카락이 없어요.
핑크 선배님처럼.
아,
아, 네, 그렇게.
이렇게?
아, 그런 거 우리 이제 다른 질문을 받아볼까요?
자, 이제 네.
네. 어떻게 하는 거야?
X로 해.
X. 사진 오, 섹시한데.
와, 나 그런 거
최약체, 최약체.
최약체.
최약체?
연예인.
나 아니야.
최약체가 뭐야?
가장 약한 사람.
제일 약한 사람.
서열 5위.
몸이 약한 사람.
아니, 몸이 약한 거 말고.
손가락 지목하자.
서열 5위.
서열 5위.
아니야, 서열 5위가 최약체.
있어. 나
하나, 둘, 셋. 배진이 씨.
이거 약골이라는 거야?
약골, 좀 허약한 느낌.
몸이 아, 아프고 병원 많이 가고. 체력이 약해.
아니, 소연 언니랑 진 언니가 좀
비등비등해.
최약체 아니었던 것 같아.
약하니까 아껴줘야 돼.
맞아. 활동 때마다 꼭 아파.
너 왜 특별하게 블랙이야?
이거 질문 나오는 순서대로 다 읽을 것 같아.
아, 목 아파.
그럼 이제
다음 질문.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유정 언니 이런 거 설정하고 있는 것도 질문 나와요? 안 나오네.
하트 눌러, 하트 눌러. 좋아요. 녹음실이랑 상관되네.
내가 이것은 멤버들 중에서 1등이다라고.
언니 있잖아, 머리카락.
짧은 거. 진짜 참나 진짜 진짜 뭐
그러면 참나하신 분. 내가 멤버들 중에 이거 1등이다.
애교.
아니, 그렇게 뻔한 거 말고.
뻔한.
애교 제일 많잖아.
우리 팬들이 모르는 걸로.
아, 그러게 모르는 거?
생각 안 믿어 말고.
내가 섹시한 거 1등인 것처럼 그렇게 뻔한 거.
헐.
부끄러워.
얼굴 두께, 얼굴 두께.
부끄러워.
얼굴.
아, 아니야, 이것도 뻔한
뭐야?
가방 속 각 맞추기.
뭐라고?
가방 속에 각을 맞춰서.
아, 가방 안에 박스 넣고 다니시는 분들.
아니 근데 왜 그렇게 살아?
안솔빈 리더 왜 살아서?
왜 사냐 바로.
왜 사냐 바로.
그런 뜻으로 그런 거야. 왜 그렇게 각을 맞추는 거야?
리더에게 성공의 이유를 배운다.
일단 네모난 가방은 그렇게 각이 이미 져 있는 가방은 그렇게 하면 많이 들어가고 정리정돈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뭘 찾을 때 진짜 편하잖아요. 내가 뭘 뺄 때. 근데 요즘은 그 에코백을 들면 좀 그렇게 못해가지고 찾기 어렵더라고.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
뭔 줄 알지? 뭔 줄 알지? 사용했어 1등.
근데 어느 정도 미스트나 이런 액체는 좀 구석으로 놓고 파우치나 이런 거 세워가지고 정리 최대한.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에코백 들고 계시는 분들 액체는 이쪽으로 하고요.
액체를
휴지는 저쪽으로 하면 되고요.
구석에 이렇게 세워주면 각이 잡히거든요.
지갑은 저쪽으로 하면 되고.
나 이거 있어. 내가 멤버들 중에 1등이다.
자기 지갑
저 말하고 있는데요. 저 집중해주세요.
집중!
저 모기 제일 잘 잡아요. 멤버들 중에.
한 손으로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한 다음에 알지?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씻어.
멋있다.
와.
와.
자, 다음 질문. 감사합니다. 자, 질문이 와, 여기 누가 꽃인지 모르겠어요. 누가 봐도 여기가 꽃이죠?
왜 꽃을 숨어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나 이거
좋아해. 알겠다. 아, 그래. 잠깐만.
그래.
오.
섹시.
여러분 재밌는 거 있어요.
자,
멤버들 중 결혼을 가장 늦게 할
궁금해. 궁금해 이거.
아, 근데 이거는 우리끼리는 해봤거든요.
맞아.
미안해.
우리 빨리 할 것 같은 것만 해보지 않았냐?
아, 그랬나?
늦게 할 것 같은 사람 안 해봤잖아.
라떼들이 봤을 때 나는
진예.
가장 늦게.
대진이. 맞아. 라떼들한테가 대진이.
왜? 왜?
그냥.
약간 그냥.
근데 우리 멤버들도
맞아. 그냥 살다 보니까.
누가 제일 빨리 할 것 같아? 누가 제일 빨리 할 것 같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닌 건 배진이가 확실해.
신기하네.
그냥 느낌이야?
어.
느낌이야? 알겠어.
알겠어. 나중에 한번 봐볼래. 진짜 느끼하는지.
오, 무언가에 쫓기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자, 이거 좀 다른 멤버들 파트도 자신 있는 파트 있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야.
한 번만 보여줘요. 한 번만 보여줘.
보여줘.
아니야, 유정 언니 있어? 없어?
난 내 파트가 너무 좋아.
아니, 내 파트 한 번만 해줘.
이용 파트 해주세요, 이용 파트.
그래, 그러면.
아, 그럴까? 그럼 소연 언니가 해볼래?
야, 그게 나갔어, 다. 그게. 그러니까 솔빈이가 해보자. 솔빈이 안 해봤잖아.
아니야, 나도 다 했지.
안 나왔어.
아니야, 안 우리 둘이
안 나왔어. 나왔어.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잘렸어.
라떼가 보고 싶은 파트인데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말해주면은 그거를
그래?
김유정 철벽녀.
윤유동 언니가 그 지인의 철벽녀를.
나참.
긴장해봐. 사랑 화살을 쏴 너의 철벽 같은 맘. 자, 만족하십니까?
아, 만족합니다.
와, 자, 이제 또 사진을 이렇게 있는데요.
와, 솔빈이.
솔빈이가 참 다른 걸 좋아하는 거야.
검은 색깔 저거.
오, 이거 빠질 수 없죠. 킬링 파트예요, 킬링 파트. 자, 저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 이거 왜 올린 거야?
메롱하고 있는데?
배지혜 씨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아, 유정 언니 뒤에서 표정 너무.
아니, 감독님 표정이 이랬다고 지금 내가 감독님 보고 있까 감독님 보고 있거든.
아, 겁나 귀엽네.
엄청 진지하게 알려주고 계셨어요.
아, 근데 이제
집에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진짜 이거 찍는데
하트 한번 눌러주고 넘어갈게요.
네. 하트.
아유,
여메인 씨.
배지혜 씨인데요.
배지혜 씨.
아, 여메인 씨 여기 있어요. 귀여워. 확대가 안 돼요.
야, 이거.
와.
아.
여기 예쁜 사진이 데려와요.
여기는 이때 이후로 없어졌어요.
그 저기 뭐야 하트 누르고. 그 동규야 이런 것 좀 나 좀 보내주라.
우리 언니 좀
이거 잘 나왔다. 나 이거 프로필 사진 좀 바꾸게.
누가 보내주라.
나 저 연예인 사진 누워서 찍은 줄 알았어.
어디요?
방금 사진.
예, 자, 질문이 나왔어요.
하나 더 있다.
라붐 멤버들의 소확행은 무엇인가요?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 그런 행복을 삶의 영향, 삶의 영향.
우리 멤버들은 의외로 좀 소확행을 많이 즐겨.
맞아요. 맞아요. 지엔 언니가 제일 소확행인 것 같아요.
맞아.
고구마 잘 삶아지면 행복해요.
그런 질문 좋아.
뭐야.
고구마에다가 요새는 그 솔빈이가 추천해준 그릭 요거트가 있어요. 그거랑 같이 우유 먹었거든요.
나의 소확행은
근데 뒤에 사진이 언니 때문에 자꾸 흔들려.
그릭 요거트랑
포스 눌러서 솔빈이.
멤버들은?
아, 나도 저희 그 언니는 뭐야?
먼저 말해볼래?
소연 언니 소확행은 집에 가만히 있으면서 이거 음악만 듣는 거.
가사 쓰는 거?
가사 쓰는
뭐라 했는데?
거. 뭐 소확행 있다고요? 뭐야?
아니요.
또 있어? 소확행?
행? 있어 소확행?
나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있죠. 그래. 맛있는 거 먹으면 예뻐.
먹는 게 최고지.
맞아, 먹는 게 최고야.
네, 뭐 넘어가 볼게요. 이거 좋다, 이 사진. 아주 귀엽죠.
아주 좋아요.
동이야, 이것도 좀 보내줘.
언니 좀 보내줘라.
아유, 운전면허증도 없는데.
없나?
이 사진 좀 느낌 있는데?
오.
대진이 씨.
이것도 좀 보내주라.
자,
질문이 이제 끝났나 봐요.
아,
엄청 많다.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한 이제 2개 정도만 해볼까?
일주일 한 가지씩.
이건 뭐야? 추억도 쓰려고 공간. 이거
이 질문보다 다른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이거 해피되게 한번 둘, 셋.
하나, 달라. 내가 다.
그치.
북한.
저거 좀 재밌다.
이거? 만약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내게 어울리는 <laughs> 어울리는 직업은?
내게 어울리는 직업.
내게 어울리는 신부는 저는 선비. 선비니라.
저는 그거.
왕.
왕보다 거기 이렇게 신나게 해주는 사람 있잖아.
4시?
4시?
4시는 지금은 4시가 아니라 7시 넘었어.
해인이
와,
아, 너무 재밌어.
전 이야기꾼.
소리꾼.
소리꾼.
도리화가.
아니면 이야기꾼. 광대.
오.
광대. 내가 말한 게 광대인데. 신나게 해주는 사람. 너 좀 나랑 통하네. 자, 유정.
안 통했던 걸로.
나는 뭐 그거지.
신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지금이 왕자예요. 아, 잘 어울리네요. 네. 이렇게 해서 다 우리는 정상이 없는
장군이네.
질문이 마지막 질문이래요.
아, 그래요?
네. 저걸 하고 넘어가재요, 이제.
그러면은
오케이, 또 있어요, 우리 이벤트가.
우리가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잘 나왔어요.
여러분 자리 착석 잘 해주세요. 착석.
엉덩이 조심하시고요.
자기 의자 번호 알죠 다들?
네.
그게 뭐냐면 의자 밑에 포스트잇이 붙어 있을 거예요.
이거 아니고.
의자 밑에 자기 자리에 포스트잇이 무작위로 5명만 붙어 있을 거예요.
자기 자리로 가기.
자꾸 옆으로 빠질게요.
5명만.